자, 그러면 이 경우도 어, sin x니까 분모 분자에, 그죠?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여기는 x로 주면 되겠다. 그죠? x분의 sin x 이렇게 하면 되죠? 그러면 여기는 x가 있어야 되는 거고 분자는 이엑스분의 sin 이엑스, 그 대신에 여기는 곱하기 이엑스가 있어야 되겠죠? 그러면 여기는 일이고 여기는 각이 같으니까 또 일이고 요거 약분하면 이가 되죠. 그러니까 요 각을 보면 되겠네. 그죠? 이렇게. 또 탄젠트도 자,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, 이게 탄젠트 x는 코사인 x분의 sin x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해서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 코사인 x분의 sin x. 그러면 여기서 <clears throat> 얘는 일이야. 그죠? 근데 코사인 영으로 보내면 이건 일이잖아. 그래서 이거는 일분의 일이니까 일이 되는 거죠. 그죠? 코사인 x분의 일이 나오니까 여기는 그래서 일이다.